을사년 신수를 하고 있어요. 예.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인 건 알죠? 예. 자, 이 을사년에 에, 뭐라 할까, 이렇게 한두 마디로 뭐 한다면은 뭐 그런 걸 한번 해보죠. 자, 음. 그죠? 갑진년은 가능성으로 움직였어요. 뭐, 뭐가 될 것이다. 이런 부분인데 을사년은 그렇게 하면 망해요. 을사년은 가시성이에요. 확실하게 보여야 되고 구체적이어야 돼요. 이게 을사년의 기본적 화두이기도 해요. 어, 이런 얘기는 다 어, 이렇게 어, 일주별로 하면서 또 계속 나오게 되겠죠. 음. 뭔 뜻이에요? 평범하기 어렵다. 예. 이 얘기는 을사년은 그 사화가 을목의 상관이죠. 그죠? 이 얘기는 뭐예요? 규칙이나 틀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새로운 걸 시도한다. 일상적 루틴을 그리고 순차적으로 진행되던 부분에서 뭔가 튀게 되죠. 그것이 긍정적 분야들이 있고요. 그것을 긍정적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창작을 하는 사람들 또는 어, 오랫동안 어디에 묶여 있어서 자기 에너지를 쓰지 못했던 구성들, 이런 유형들은 예, 뭔가 비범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얘기죠. 여기에는 견관한다는 의미가 내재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비범하기 쉽다고 하는 거에는 관재, 구설, 트러블을 어, 예, 배경에 깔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죠. 그걸 뒤집으면은 남다르다, 새롭다, 앞장선다, 어, 유행을 선도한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 어떻게 쓰느냐예요. 어떻게 쓰느냐. 음. 예. 조루한다. 그, 그래서 이걸 바꿔봤어요. 예.
이거 성경 귀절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해야죠. 그죠? 예. 시작은 미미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얘기를 한마디로 하면 조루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렇게 표현해야 더 와닿지 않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년 에너지의 기본이 시작할 때의 그 벅찬 간, 그 뭔가 이렇게 막 보이는 것, 곧 뭐가 될 것처럼 이렇게 에너지가 진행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조금만 가면은 흩어져요. 퍼져요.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어, 이것만, 이것만 이게 잘, 아, 책상에다 적어 놓으시고 <laughs> 이것만 잘 생각하셔도 을사년을 관찰하는데, 예, 뭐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이것이 기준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에 배경으로 돌아가서 보시면은, 아, 사주 내 명은 뭔가 드러내는 게 잘 안 됐다. 어, 남들이 나를 잘 알아주지 않았다. 그, 그래서 갑진년에 꼼지락꼼지락 거리다 말았다. 그럼 을사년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비범해지겠죠. 그잖아요? 예. 그런 명들은 조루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죠. 그잖아요. 그 이미 예, 자기를 드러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던 명들은 을사년에, 을사년부터 정미년에, 정미년, 을사, 병오, 정미 이 삼 년의 화운에 자기를 밖으로 노출시키고 결과를 만들고 가시화하고 하는 거에 작업이 진행되는 거예요. 앞에 인묘진이라고 하는 임인, 계묘, 갑진년에는 뭔가 막 가능성만 만들어서 진행된 명들은 결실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운으로 진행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 앞에 운에 잘 드러났고 뭔가 조절해서 썼던 명들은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비범이라고 하는 것에 트러블이죠. 그죠? 트러블로 드러나는 거예요. 지나치게 앞서서. 어, 그래서 문제를 야기시키고 뭐 관계에 대한 음, 음, 왜곡이 일어나고 이럴 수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이거 생각하시고 음.
그러면 을사년이라고 하는 것의 에, 부분이 지금 앞에 그렇게 얘기한 음, 주제들을 음, 개별적으로 분석을 해본다면은, 자, 수 입장, 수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밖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죠? 근데 앞에 인묘진은 뭔가 하는 중이었잖아요. 수생목의 상태였던 거죠. 드러난 게 아니고 드러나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했던 거죠. 근데 을사병오 정미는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특히 을사년은 그렇게 드러나는 거에 시작이 되겠죠. 수의 입장이라고 하면 이거 이 을목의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인성이죠. 그죠? 수라고 하는, 아, 수, 그러니까 을목의 입장에서 수가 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을사년이라고 하는 연 기준, 이걸 뭐라고 그래요? 예, 세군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세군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을사년이라고 하는 운의 수와 관계된 것, 수를 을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러면 이게 인성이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정신적 기조, 어, 지식 산업과 연결된 것, 어, 당연히 그러한 거에 문화적 형태, 이런 것과 연결된 걸 얘기하겠죠. 음, 이런 것을 기준으로 뭔가를 했던 사람들, 저건 가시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쪽의 조건들은 가시성이 떨어져요. 지식을, 당신 지식이 얼만큼 있어? 무게가 얼마나 돼? 알 수 없잖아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런 걸로 아는 거죠. 이런 걸로 아는 거예요. 이렇게 뭐 강연을 한다든지 이런 걸로 그 사람의 안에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밖으로 드러나겠죠. 그러면 내년에 가장 확실하게 뭔가 가시화되는 그러한 산업들, 그 중에서도 일정 부분 을사년을 긍정적으로 쓰는 형태는 수와 연결된 거란 뜻이죠. 목생화를 컨트롤해서 쓰잖아요.
음, 을사년에는 앞으로 나간다, 펼쳐진다, 이게 지나쳐서 끝을 맺는 게 어렵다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주 강력하게 자기 에너지를 쓰는 듯이 진행되는데 마무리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잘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집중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결집시키는 에너지. 이 얘기는 좀 이따가 하게 될 건데 그게 수에서 출발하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내년의 핵심은 음, 자격, 지식, 뭐 공부, 문서 이런 것들이 가시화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 것들을 활용한다, 꺼낸다, 드러낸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잘 돼 있는 명들, 전문성을 확보한 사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갑진년에 꾸물꾸물 된 양반들, 잘 그게 안 되는 것, 이런 양반들은 이런 형식으로 자기를 드러내겠죠. 그죠? 가장 내, 내년 을사년에 각광받는 분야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출판 문화 관련 사업들, 전시나 어, 뭐 저런 어, 강연과 연관된 이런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은 내년에 굉장히 각광받을 거예요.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예, 어, 이런 쪽에는 뭐 충분히 예, 부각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되겠죠. 저런 걸 기존의 갑진년, 그러니까 계묘, 갑진 이런 때 잘한 명들은 을사년에 브레이크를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앞에 잘했다는 것은 자기 명에 화가 발달돼서 잘 썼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을사년은 화를 달고 온 거잖아요. 그럼 그런 명들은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다가 예, 끝을 만드는 게 어려워지겠죠. 그럼 을사년에 뭘 투자한다든지 뭐 어, 트랙을 더 만든다든지 이렇게 진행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입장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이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을사년은 요 수에 대한 관찰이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수에 대한 관찰. 명에 수가 발달된 명, 화가, 화가 아예 없는 명, 화나죠. 화가 없으면. 그런 명들은 어, 을사년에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게 수가, 수가 그 명에서 뭐가 됐든 간에 그 수로 하던, 하던 역할들이 내년에는 밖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은 어, 이 부분이 에, 을사년의 확장, 펼침, 어, 이런 것들의 에너지를 조절한다는 얘기네요. 그죠? 확장, 펼침이 컨트롤되지 않으면은 마무리를 하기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을사년은 시작이, 시작이 여기 점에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퍼지는 것이 을사년이에요. 이걸 이 을사로 보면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이렇게 펼쳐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을목이, 을목이 원래 수평운동을 하는 건데 사화라고 하는 걸 배경으로 작용을 하게 되니까 다면적으로 퍼져나가겠죠. 그죠? 그게 컨트롤이 안 되면은 열심히 뭔가를 했어요. 근데 집중이 안 된 거죠. 그죠? 그 집중하는 에너지가 어디에 있다고요? 수에 있다. 그래서 명의 수를 어떻게 쓰느냐죠. 그걸 세군의 입장에서 보면은 인성이라고요. 자격을 요구한다는 뜻이에요. 전문성을 요구하는 거예요. 뭘 움직일 때 그냥 움직이지 말고 매뉴얼 가지고 하라는 얘기예요. 매뉴얼 체득이 안 돼 있다면은 내년에 이렇게 번지는 게 주먹구구죠. 그죠? 주먹구구가 뭔 뜻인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 펼쳐지는 것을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속도 조절도 안 되고요. 내가 선택하는 거에 어려움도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어, 그 부분을 요, 요 수 입장에서 관찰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토 입장을 보는 거예요. 토 입장은 재성이죠. 을목 입장에서 재성이잖아요. 세군 입장에서 재성이 돼요. 이 얘기는 뭐예요? 토는 을사년의 결과죠. 결과예요, 이거. 예. 결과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목생화 하는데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측하는 거죠. 예측, 인식 또는 준비, 뭐 계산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이게 을사년이 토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주에 토가, 토가 잘 발달된 명은 그 토라고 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을사년에 진행되는 것이 이렇게 시작되면 결과가 어떨 것이라고 예측하겠죠. 그죠? 예측한다고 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죠? 무엇을 선택하겠다. 여기는 집중의 문제잖아요.
시작할 때, 그러니까 이 에너지가 없으면은 끝까지 가는 게 어렵다고요. 목생화를 끝까지 끌고 가는 것. 그러면 요 수라고 하는 에너지가 부족한 명이 을사년을 맞이하면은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시작하면은 조금 지나면 어떻게 돼요? 과정이 변질된다, 왜곡된다. 그래서 내가 시작할 때의 생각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았는데 하는 과정에 달라지죠. 예, 그러니까 결과를 얻기 어려워요. 이게 따라가야 집중을 할 수 있다. 집중의 반대는 뭐예요? 예, 분산되는 거잖아요. 예, 분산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스타트 할 때는 한 생각으로, 한 마음으로 뭔가 딱 진행되는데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다 돈 드는 것 같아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이 그렇다고요. 여러분들 분명히 그럴 거라고. 다, 다 가능하죠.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분산되는 것, 이렇게 흩어지려고 하는 것, 그래서 집중하게 하는 것, 자신의 자격, 지식, 공부, 문서, 이게 중요한 거, 예, 매뉴얼, 매뉴얼을 기준으로 하는 것. 이게 요 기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는 결과를 인식하는 힘은 약해요. 내가 뭘 가지고, 내 자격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공부했는데, 내가 막 그동안 골방에서 끊임없이 어, 기타를 연습하면서 막 곡을 쓰고 이랬어요. 근데 알아주질 않는 거지. 이걸 뭐 어떻게, 예, 뭐야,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는 거예요. 하는 거. 출판, 전시, 예, 작품을 내는 거, 책을 내는 거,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공연을 하는 거예요. 여기 뭐 이런 걸 하는 거죠. 예. 그게 결과가 어떻다는 것은 여기에는 없어요. 그죠? 그런데 내가 준비한 거잖아요. 준비한 걸 드러낼 수 있는 운이라는 얘기죠. 얼마나 행복해요. 자기가 곡을 막 써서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걸 작업하려면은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돈도 필요하고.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죠. 드러낼 수 있는. 정 안 되면은, 예, 한강공원에서라도 버스킹이라도 하겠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뭔가가 진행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토의 입장은 을사년이 에너지가 펼쳐지는데 이렇게 펼치면은 어떠한 결과가 생길 거라고 하는 것을 예측하는 거예요.
그게 재의 개입이에요. 토의 개입. 그럼 토의 에너지가 작동하게 되는 명, 명에 토가 있으면 을사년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예, 을사년을 펼쳤을 때 이것 저것, 이것을 하면 어떻다, 저것을 하면 어떻다, 이런 것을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선택을 하게 되죠. 이건 얼마짜리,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남을 거야. 이렇게 하면은 돈은 얼마 안 남아도 빨리 끝내고 다른 걸 할 수 있어. 이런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예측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게 부족하면은 다중선택, 이중선택, 반복, 이런 선택들이 일어나죠. 다 리스크예요. 다 리스크라고요. 그러면 이, 이렇게 선택을 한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이거? 이게 타겟팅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겠다고 목적을 부여하는 거죠. 그게 얼마만큼 잘 되느냐예요. 그러니까 을사년에 저 토의 개입이 잘 돼 있는 명은 상당 부분 실속을 챙긴다. 네, 돈이 된다. 네, 이거죠. 여기는 수 기준에서 출발한 명들은 자기를 드러낼 수 있다. 보여줄 수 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고생했어. 이것을 드러낼 수 있는 거죠. 돈이 되고 안 되고는 이 차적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집중하는 거니까 포커싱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자주 얘기하잖아요. 그죠? 예, 포커싱하고 타겟팅. 사주를 볼 때 이런 관점들이 연결돼야 돼요. 그러니까 을사년의 핵심 단어는 선택과 집중이에요. 어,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고 펼쳐지는데 집중해서 무엇을 선택하겠느냐. 그러니까 어떤 걸 선택해서 그걸 집중적으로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의 문제이죠. 요거 이게 컨트롤이 안 되면은 어, 가지수가 많아져서 이것저것 하다가 반복하고 다시 하고 하다가 의심하고 이러는 거죠. 이거 뭐예요? 예, 문 열고 망하는 거예요.
망한다는 소리 하면 안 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중요한 조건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의 핵심은 을사년을 잘 쓰는 구성은 적절한 수와 적절한 토의 개입이에요. 제가 앞에 적절한 단어를 넣은 것은 수가 지독하게 많아서, 지독하게 어쨌든 수가 다왕한 명은 내년 을사년이 좋아지겠지만은 이쪽이 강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목생화로 가는 것이 더디겠죠. 생각만큼 효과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쪽이 약하면, 수가 약하면은 목생화로 호로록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거 생각하고 하려고 하는데 벌써 뭐예요? 결제 버튼 누른 거잖아요. 쇼핑할 때 그러잖아요. 네. 쿠팡에서 뭘 살 때 이것저것 비교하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그냥 좀 더 검토해봐야지 하고 있는데 누른 거잖아. 네. 그걸 생각하고 붙드는 건 수의 힘이고요. 그걸 끌고 나가는 건 화의 힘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이 여기에 기본이 목생화예요. 내년의 핵심이 목생화. 그러면 목생화를 수가 개입하냐 토가 개입하냐의 관점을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수가 개입한다면은 준비된 것을, 갖추어진 것을 표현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면은 토가 개입하면은 목생화의 상태를 어떻게 마무리 짓겠다, 결과를 만들겠다의 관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토의 입장이 더 현실적이고 가시적이에요. 그래서 토가 적절하게 어, 배합이 된 명은 내년에 저 을사를 꽤 실효성을 만들어서 실속을 챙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핵심적 구조는 이거라는 뜻이에요. 수와 토를 보는 거. 그러니까 세군의 입장에서는 세군의 입장이 뭐라고 했어요? 내 입장이 아니고 밖의 입장이라고 그랬죠. 밖의 입장. 이건 내가 속해 있는 나의 사회, 지역, 뭐 국가 이런 시스템의 문제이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그렇게 뭔가가 진행되는 것이 나한테 내 개인적 구조로는 어떻게 작용하느냐를 보는 게 내 사주를 거기다 대입하는 것 뿐이에요.